응, 봐봐. 기다려, 하영이 언니 하고. 하나, 둘, 셋. 에휴, 너도 지금 저 태연이 누나랑 똑같아. 엉덩이만 흔들어. 다 잡아. 속도 조절하고 앞으로. 에헤이. 와, 민서 좀 연습해야 되니까 더 와. 자, 엉덩이 흔들면 안 돼, 태연아. 그냥 가야 돼, 그냥. 빨라지지만 않게. 무조건 가야 되는 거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9, 20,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9, 40, 41, 42, 43, 44, 45, 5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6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80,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90, 하나, 둘, 92. 잘했어. 이게 더 안전하다니까, 민경아. 자신 있는 마음이 중요해.
아, 그랬구나.
와! 아, 아까 됐는데 방금도. 다시 화이팅.
그거 어떻게 어려운 건데? 왜 그랬어? 우리 찬영이 빨리 호핑 잘하고 빨리 하고.
아, 된 건데 이것도. 자신 있게 화이팅. 방금 92개를 했는데 벽이 있으면 더 위험하다니까. 안녕. 여기서 성공했으면 좋겠는데 나 진짜. 그만할래? 해볼래? 그거 아주 좋은 마음이야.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필요해. 안녕. 네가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으면 이겨내야지. 아이들은 잘하네 이제. 옳지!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잘했어. 이겨냈잖아. 그치? 이겨내지지? 화이팅! 잘했어. <laughs>